짜잔! 네, 만들어야지.
초코 쿠키를 넣어볼게요.
은경이 아!
너무 힘들어요.
아, 안 돼. 내가 먹을 거야. 구독 좀 부탁해요. 아, 이게 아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저는 정문가입니다.
문경, 가야 정문가입니다. 저희가 오늘 어디에 왔냐면요.
따라단! 바로 쿠킹 스튜디오!
와! 저희가 오늘 여기서 짜잔!
짜잔!
짜잔! 이렇게 베이킹 믹스들로 베이킹을 해볼 거예요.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일단 저희가 오늘 뭘 만들어 볼 거냐면 백설에서 나온 머핀 믹스,
초코 쿠키 믹스, 그리고 츄러스 만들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머핀 반죽부터 시작해볼게요. Go!
이렇게 안에 봉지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각 한 봉지에 일곱 개 분씩 총 열네 개 만들 분량이 들어있습니다.
머핀을 만들려면 볼, 그리고 휘핑기, 그리고 계란 두 개,
우유 사십 밀리리터, 그리고 식용유 육십오 밀리리터를 넣고 이걸 넣고 저어주면 됩니다.
쉽죠?
그리고 아 그리고 추가 재료로 이렇게 초콜릿 칩을 사왔어요.
정성 한 스푼!
머핀에 콕콕 넣어서 할 거랍니다.
넣어줄게요. 계란 두 개를 볼에 넣어줄게요.
어? 어, 나 죽길 잘했다.
이게 뭐야, 가연아?
이게 뭐야?
<laughs> 나 원래 이런, 나 원래 이런 사람, 나 원래 이런 사람 아니야.
계란을 밖에다 깼어요.
그리고 우유도 같이 넣어줄게요. 카놀라유를 육십오, 육십, 육십오, 육십오 넣어줄게요.
육십오 밀리리터. 알았어. 네. 이제 믹스 한 봉지를 넣어줄게요.
그럼 초코칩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 정도?
이렇게 하고 반죽을 저기다 넣고 그 위에 뿌리는 거야? 그리고 굽는 거야?
응.
맛있겠다.
반죽을 위에서 떨어뜨려 줄게요. 짜잔! 그리고 이 초코를 위에다 올려줄게요. 이거 쿠키가 부풀잖아. 그럼 옆으로 퍼지기 때문에 가운데 쪽에다 놔야 돼요.
음, 몰랐네. 백팔십 도로 예열된 오븐에
이십 분간. 이거는 초코 쿠키 믹스예요. 이거는 이렇게 하나가 들어있네요. 계란을 넣어줄게요. 오일을
오이?
오일, 오일.
구십 아니면 육십 그램 넣어줄게요. 액체 그램은 밀리리터랑 비슷할 겁니다, 아마.
막무가내.
어디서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초코 쿠키 믹스 한 봉을 넣을게요.
투하. 이렇게 밑에 있는 거를 끌어와서 저어, 이렇게 섞어줘야 돼요. 가루가 약간 남아있을 때 이걸 넣어줘야 돼요. 왜냐면 쿠키는 많이 저으면 딱딱해지기 때문에 가루가 좀 남아있을 때 넣어줘야 돼요.
음. 이제 떼서 여기 넣을까요?
네. 일단은 저는 제일 무난한 동그라미.
예. 저도요.
짜잔!
없어졌어.
이거를 여기다가 올려주고
좀 눌러볼까?
올려주세요. 일단은 대왕님한테 초코를 한번 선물해 드릴게요. 슈슈.
옆에 것들도 저희가 넣어줄게요.
야.
짜잔! 이렇게 초코칩들을 올려줬어요. 그리고 얘는 스마일 하트. 다음은 츄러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츄러스 만들기는 이렇게 다양한 게 들어있어요. 이게 제일 뭔가 많아요.
저는 겉에 묻히는 계피 설탕.
짤주머니랑 깍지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가루, 만드는 가루.
믹싱볼에 이걸 넣고 물이랑 식용유 한 스푼을 넣고 반죽하면 끝입니다. 이거 미니멈 없지?
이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최소 얼마 들어가는 거 없지?
이거 가루를 먼저 넣어줄게요. 가루를 슝. 요즘 세상이 진짜 좋아요.
야, 이거 안에 들어있어. 신기해. 근데 싸.
깍지까지 들어있네.
아니야, 이거 오천 원짜리.
싼 거지 뭐.
레시피 영상을 봤는데 뜨거운 물, 끓인 물 이, 찬물 일로 하면은 사십 도씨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레시피.
이 정도 넣어줄게요.
이거 반 정도 넣어줄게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오, 와우! 어, 무슨 일이죠?
이상하잖아, 봐봐. 컵이 이상하네.
원래 이거 많이 쓸 때 이거 물 좀 남길게요.
아, 누가 흘렸어, 물? 물 누가 흘렸어?
한 병이요. 물을 넣어줄게요.
투하! 식용유 한 스푼을 넣어줄게요. 네.
근데 한 스푼인데 한 수저인데 이건? 괜찮겠지? 괜찮아. 오일 많으면 잘 빠져지고 좋죠. 좋아요.
그리고 추러스는 응, 손반죽입니다.
손반죽?
자, 한번 반죽을 해볼게요. 장갑이 벗겨진다.
어, 다 됐어.
어!
다 됐어, 머핀.
요리는 언제 해도 재밌어. 이렇게 넓은 그릇에 식용유를 부어줍니다. 오. 맞나? 나 지금 헷갈리거든?
왜죠? 왜 부어야 되죠?
왜냐면 여기다 반죽을 짜야 되는데 이거 안 부으면은 그릇에 붙어버리니까.
네. 살짝만 한 거예요?
네, 살짝 바닥이 잠길 정도만.
호떡 만들 때 손에 기름 묻히듯이
음. 그러면은 일 센티미터 정도 올라오게.
이걸 한번 짜볼게요.
아, 이거 원래 이렇게 힘든 건가?
저희만 힘든 건가요? 네, 츄러스 반죽이 원래 짜기 힘들어요.
특히 여기. 그래서 다들 기계로 짜나 보다.
아, 이거 해서 정문가 찍고 싶었는데 이렇게 됐네요.
너무 중요해.
이게 최선입니다. 아, 정말 짜기 힘드네요.
오, 와우! 정말 왜 이러는 거냐?
츄러스를 굴려가면서 튀겨줘야 돼요. 짜잔! 알아보시겠나요? J, M, K 정문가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나름 열심히 츄러스를 만들고 있어요.
저 열심히 짜고 있어요.
이렇게.
슬라임.
<laughs> 저희 손으로 짜고 있어요. 할 줄 몰라서. 남은 설탕은 위에다 뿌려줄게요.
얼마나 우유.
오, 어, 완전 좋아. I'm sugar girl.
어, 너 슈가걸.
짜잔! 이렇게 모든 음식이 완성됐어요.
네, 총 세 시간에 걸쳐서 만들어봤습니다.
네, 당 충전을 해보도록
저희 지금 팬들이 와가지고 다 서 계세요. 지금 세 시간째 저희를 기다리고 계신데.
안녕하세요.
아, 추운데 먼저 들어가요. 너무 마음 아프다. 미쳐버리겠다.
저희 한번 쿠키를 먼저 먹어볼게요.
음! 진짜 맛있어.
음.
겉은 바삭하고 속은 근데 안 딱딱해요.
되게 시중에 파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촉촉한 초코칩.
응, 응.
음, 맛있어. 요 츄러스 모양 보여드릴게요.
정문가 먼저.
응.
정문가의 미세 부분 먼저 먹어볼게요.
음.
음. 고생한 보람이 있는 맛이에요.
엄청 바삭바삭해요.
음. 시간이 지나서 약간 아쉽지만 되게 맛있어요.
근데 계피 맛이 약간 좀 강해서 싫어하시면은 설탕을 따로 주, 준비하시는 게
음,
머핀 먹어볼까요?
음, 맛있어. 음. 아, 진짜 맛있다.
앞으로 믹스로 해야겠어.
음.
자, 오늘은 이렇게 정문가가 베이킹 믹스로 베이킹을 해봤습니다.
짝짝짝!
아, 생각보다 너무 예쁘고 맛있게 돼서 기분이 좋았어요.
보람찬 하루!
예! 이렇게 저희는 오늘 베이킹 마무리하고 나머지 깨끗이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
안녕!